네, 안녕하세요. 29일 월요일 누가복음 20장 27절부터 40절까지의 이 본문으로 참된 부활을 소망하라 라는 제목의 QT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내사항 드릴 게 있는데 5월달 QT 책 주문이 조금 늦어졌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 QT 책 없이 제가 영상에다가 질문하고 말씀하고 다 넣어드릴 테니까 그 영상 통해서 QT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일날 책 다들 받으셔서 그때부터 이제 정상적으로 QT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꼭 읽어주시고 질문과 해설까지 꼭 읽으셔서 영상 보고 QT 했다가 아니라 각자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그런 귀한 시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고자 어려운 질문을 던지는 장면이에요. 이스라엘에서는 형사취수제라는 게 있어서 형이 죽으면 취수, 형수를 취한다 라는 이 법이 있는 거죠. 남편이 죽으면 과부가 된 아내들은 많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동생이 그 형의 아내를 책임져라 라는 그 법인 거예요. 이걸 가지고 이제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고 질문을 하는데 일곱 형제 이야기를 합니다. 일곱 형제가 있는데 그 일곱 형제들 중에 첫째의 아내가 있었어요. 근데 첫째가 자식이 없이 죽습니다. 그래서 형사 취수제에 의해서 둘째가 그 형의 아내를 취하게 돼요. 그런데 둘째도 자식 없이 죽게 돼요. 자식이 왜 없다는 게 중요한 거냐면 자식이 있다면 그 자식이 어머니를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근데 책임질 자식이 없으니까 그 동생에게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까지 갔는데 마찬가지로 자식 없이 다 죽고 여자까지 죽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부활의 때에 과연 부활하고 나면 이 여인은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이런 질문을 한 거죠. 자기들 딴에는 평소에 그 부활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부활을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런 질문하면 대답도 못하더라 하면서 낄낄거리고 웃던 그런 질문을 예수님께 곤경에 처하게 하기 위해 이 질문을 던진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질문에 너무 멋지게 대답을 하십니다. 어떻게 대답하시죠? 너희가 부활 때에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하는 말이다. 부활 때에는 장가가고 시집가고 이런 게 중요한 날이 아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부활의 때는 이제 최후의 심판의 날이 되는 거예요. 최후의 심판의 날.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백보좌 심판이라고 나오는데 크고 하얀 보좌 앞에서 우리 모두가 심판을 받게 되는 거죠. 이미 죽은 사람들은 부활해서 그 앞에 서게 되는 거고, 아직 죽지 않은 사람들도 그 앞에 마찬가지로 서서 이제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 백보좌 심판의 자리는 이제 정말 영원한 죽음, 지옥 형벌이냐 아니면 천국이냐, 이게 딱 갈리는 그 보좌 심판이 되는 거거든요. 부활한 이후에 그렇게 되는 건데, 사두개인들은 지금 부활이 없다, 부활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삶인 거죠. 그러면 과연 부활 후에 그 백보좌 심판의 자리에 섰을 때 이 사두개인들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그 심판의 자리는 누군가에게는 환희와 기쁨의 자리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누군가에게는 두려움과 공포의 자리가 될 수 있어요. 우리 같은 경우에는 그 자리가 환희와 기쁨의 자리가 되겠죠. 영원한 하늘나라를 상속하는 바로 그 중요한 날이니까. 그런데 예수님을 믿지 않던, 어제 우리 주일 예배 때 얘기했던 대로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느냐 안 입었느냐의 차이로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 심판장이신 우리 예수님이세요. 심판장이신 예수님께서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걸 보시고 그 우리의 행위들, 모든 죄악된 행위들은 넘어가시고 오히려 그리스도로 옷 입은 우리를 통해 우리를 보시고 의롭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영원한 하늘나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죠. 그래서 우리는 부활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부활의 때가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이 다른 사람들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없죠. 우리가 정말 부활을 소망하며 살아간다, 그날을 생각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를 그 자리에서 의롭다 여겨주시고 우리 안에 기쁨과 환희가 차오르는 그날을 생각하면서, 그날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사두개인들은 그 자리가 어떤 자리가 될지 모르겠죠. 그래서 우리 부활 후에 영원한 나라를 기억해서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